않은 빨대인데.
핑크색 빨대.
하트 핑크 빨대는 처음, 처음 보는데?
하트 핑크 빨대.
아, 이건 돼지갈비찜.
아, 그래?
이건 소갈비. 아, 어쩐지 이 가격 차이가 나. 그냥 이대로 냅두면 되나?
음, 맛있다.
응. 큰일 날 뻔했네.
음. 맛있어요?
응. 응.
많이 안 취하고. 근데 오천 원인데. 있는 애? 아니, 모형 아니야.
어.
진짜야.
이돌이다, 이돌이. 이리 오세요. 어, 어, 어.
안녕하세요.
어,
와.
어, 어, 어. 어, 특이하게 생겼다.
어.
잘생겼다. 말하는 게 좋다. 아이씨, 더워.
없지.
아, 저기요. 아마존이나 타러 갈까?
그래.
저희 맹수와 함께 떠나는 여행 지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좀 위기 동물이 되었답니다. 그러다 보니 더욱 귀하게 여겨지는 한 북한, 중국, 러시아에 대략 사백 마리 정도가 힘겹게 살아가고 있어요.
움직였어. 음, 자고 있다.
명소가 됐어요. 참, 몸집이 작은 것이 특징이에요. 하지만 사냥에서만큼은 뱀 때문에 앞발이 자유로운 편인데요. 출출할 때는 언제 암컷들을 차지하기 위해서 수컷들이 큰 싸움을 벌이기 때문입니다.
이렇게 보세요. 이렇게 보세요.
무서운데요? 아, 내가 안쪽으로 갈 걸. 역시 아무 생각 없이 들어온 카페가 아니라
맞아.
뭐야, 이거 해장해.
대박. 이렇게 까맣게 나오냐, 얼굴이?
비가 쏟아집니다.
어? 피아노?
안 쏟아집니다.
어. 다 갈매기야.
음.
육수 끓으면 문어랑 우삼겹 먼저 드시면 되고요. 해물 어느 정도 드시다가 면사리 넣어서 드시면 돼요.
맛있겠다.
그러니까.
나 비틀어.
몸을 비틀어.
비틀 비틀. 얘만 그러네.
응.
잘라도 되는 거 아니야? 뚜리는 작게 잘라줘야겠다.
문어는 빨리 건져 먹어야 돼.
문어는 빨리 조져. 거 같아.
그래? 개야?
개잖아. 걔는 개야. 이거 봐.
그러네.
어.
어, 신기하다. 어, 여기야?
응, 여기야.
시곡중학교?
시곡중학교 여기 보여?
오, 봤어, 봤어.
시곡중학교.
오, 여기 다녔어?
나 저기 다녔어.
포시래기 시절?
응. 여기 대동서적 있어.
그 정도죠?
여기 원래 서적.
오, 오, 여기는 초딩 때, 초딩들이 초딩 시절?
초딩, 초딩, 초등. 본원초.
와, 분원초.
본원초. 어, 원래 나 여기 다녔어.
와, <gasps> 학교 되게 크다, 근데.
어, 사람 엄청 많아, 저기. 마음이 아픈데.
랜덤 같아.
랜덤이야, 랜덤.
응.
질러봐. 가자.
여기 있네. 응.
파이털이 없는데?
응. <laughs> 맞아, 맞아.
뭐야, 뭐야.
어, 그래?
종이백으로 주잖아. 이게 아니야.
네.
아, 다 뜯어.
막 뜯는다.
느낌이 로봇이, 로봇의 느낌인데? 아! 아, 이거다.
뭐야? 아, 다행이다.
아.
그래도 두 개, 두 개 중에 안 나와서.
모츠나베는 절대 못 먹.
근데 그거 말고 다양한 거 막. 어디 갔어, 이거?
어디 갔어?
누가 다 먹었어?
누가 다 먹었어?
나.